결과적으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미식 문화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유한 계급의 문화입니다. 이거 자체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미식이라고 하는 것은 먹고 살만해야 하는 것이지 굶어 죽는 사람은 미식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프랑스의 음식 문화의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도 결과적으로는 귀족 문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국사를 사실 배운 지 너무 오래됐는데 국사 얘기를 하면 그럴 수 있지만 우리가 항상 국사를 배울 때도 다들 국사는 배우셨잖아요. 고등학교 때. 그럼 국사를 배우시면은 국사 시간에 문화사 부분을 배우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귀족 문화와 민중 문화로 나뉘게 되는데 다만 삼국시대에 우리가 민중 문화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작잖아요. 왜냐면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없고 그 당시에는 우리가 뭐 고려, 청자 이런 것들이 다 귀족 문화의 증거로 나오고 있는 건데 미식 문화도 똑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본질적으로 귀족 문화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프랑스의 미식 문화를 하나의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예술로 보고 있느냐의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제가 또 하나 이제 재미있는 영화로 이거를 추천드리는데 롤랑 조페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롤랑 조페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까지 롤랑 조페는 프랑스 사람이 아닙니다. 이분이 영국 사람이에요. 아마 부모가 프랑스인가 그럴 거예요. 롤랑 조페 감독이 굉장히 훌륭한 또 작품을 많이 만드신 분인데 근데 이제 롤랑 조페가 2000년에 만든 작품인데 이게 바텔이라는 작품이에요. 이게 그 제라르 디파르디우가 바텔이라고 하는 이제 요리사로 나오는 건데 우리가 프랑스고 어디고 간에 음식 문화를 하나의 지적인 작품으로서 이야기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떤 식의 개념을 주로 생각을 하는 거냐면 지적인 작용이라고 했을 때는 누군가의 지적인 작용이고 그러면은 하나의 그게 요리서가 되었든 하나의 작품이 되었든 그것을 만든 작가, auteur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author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이 밝혀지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누군가의 어떤 의지적 작용을 통해서 만들었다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텔이라고 하는 영화가 요리사가 예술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굉장히 훌륭한 자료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영화의 간단한 줄거리가 있습니다. 바텔이라고 하는 사람이 귀족의 수석 요리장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 나오는 왕은 제가 다 세상 귀족들의 저택들을 오가면서 연회를 베풀고 연회를 베푸는 걸 감상하고 하는 것을 왕권 강화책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실제로 17세기의 전통 방식도 그랬고 바텔은 그래서 그런 귀족 중에 한 사람의 요리장인데 연회를 열어야 되는 거예요. 연회를 열어야 되는데 바텔은 지금 보시면 저게 다 빵으로 만든 거거든요. 빵으로 만든 조각이에요. 이런 걸 만들고 해가지고 거대한 스펙타클을 연출하는 한 사람의 예술가라고 스스로를 생각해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그 영화 내에서는 그 거기에만 항상 또 이렇게 뭐 약간 로맨스가 들어가고 이런 좀 이렇게 몇 개 층위가 있는데 아무튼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시점에 재료가 도착하지 않고 하는 바람에 자기가 생각했던 그 거대한 스펙타클을 만들지 못하게 되니까 그 절망감에 죽어버려요.
이것은 실제로 17세기의 사료에 나오는 바텔이라는 인물을 가지고 크게 굉장히 그 상상력을 확장시킨 영화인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의 아티스트라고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내가 요리사가 아티스트라고 하면 되는, 일반적으로 한 사람이 자신에 대해서 아티스트라는 자의식을 가지게 되는 게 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게 뭐냐면은 모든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특히나 이런 궁정 요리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변수가 있고 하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임기응변적 대응에 그치는 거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만 그것이 모이면서 하나의 체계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대한 창의적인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그러한 체계를 만들게 단순한 관념에 볼 수 없죠. 왜냐? 비록 귀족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귀족이거나 부자가 아니잖아요. 누군가에게 고용되어 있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본질적으로는 내가 고용되어 있는 저 사람의 실현하는 것이 그 사람의 목표, 그 사람의 존재 이유가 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창의적인 비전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 어떤 지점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 항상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뭐 르네상스 시기에 특히 폭발했던 한 사람의 예술가가 자신의 예술적 야심을 실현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그 이야기하고 사실 맞닿아 있는 거죠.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가 체계화된 지식 그리고 감각적인 경험을 어떻게 하면은 체계화할 것인가 문제를 놓고선 저희가 요리에 대한 요리와 그것이 요리서라고 하는 하나의 작품으로 남게 그 메커니즘을 저희가 계속해서 탐구해 보다 보면은 이런 특이한 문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게 될 것이고, 한국에도 그런 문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계속 요새 이제 번역도 되고 영인본도 나오고 있고 한데 그런 관심을 가지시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나아가서는 우리가 음식 문화를 분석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나름의 성찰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라팔드라고 인데 18세기 영국의 저서인데, 엘리자베스 라팔드라고 하는 사람은 영국의 이제 그 가정부로 시작을 했는데 소위 이제 home economy, 그러니까 가정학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저서를 쓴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housekeeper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옛날에 계속 얘기하지만 쿡라고 하는 개념과 전체적인 가정학이라고 하는 것이 별로 구분되지 않던 시기이기도 했어요, 이 시기는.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그러한 체계를 잡아나가는 과정에서 프랑스 요리와 프랑스의 미식 문화와 프랑스의 귀족 문화가 쌓아왔던 일정한 음식 문화의 경험들이 어떻게 작용을 했는가에서 이런 책, 이런 문헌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규명해 보여드리는 것이 이제 제가 번역가로서 하고 있는 작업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원래 이 책이 이제 뭐 교보문고 이런 데서는 타유방의 요리서로 나와 있어요. 그랬는데 제목이 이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원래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책은 원래 이렇게 두루마리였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이 번역을 했던 이 책은 뭐였냐면은 이 책은 바티칸 도서관, 바티칸 어딘지 아시잖아요. 바티칸의 도서관에 있었는데 그때 이걸 발견한 사람의 기록에 이 책이 이거하고 무슨 해몽서, 해몽? 꿈을 해석하는 해몽서하고 같이 편철이 돼 있었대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뭐였냐면은 이렇게 이런 찌라시가 있는 누가 이거 판형 비슷하잖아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호치키스 찍고선 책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바로 그냥 이해하실 수 있는 개념인데 왜 그 두 가지를 합쳐놨을까 생각하시면 이해가 안 되시죠, 잘. 실제로 그 이유밖에 없어요. 그 이유 이외에 왜 저렇게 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지도 않고 그걸 같은 사람이 썼던 것도 아니에요. 실제 그 당시에 문헌학적으로 분석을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해놓고 나서니 야 연구를 한 거예요. 그때 사람들 거기 또 이제 보면은 날짜도 다 쓰여 있어요. 몇 년 몇 월에 누가 필사를 했다 이런 거는 이제 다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1370 몇 년인가에 쓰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서 나서 뭘 했느냐면은 1370 년에 했어요. 하루 5세 왕이 있는데 그 사람이랑 뭐 관계가 있나 했고 실제로 맨 앞에 보면은 여기서부터 프랑스 왕의 수석 요리장 타유방의 비형제에 시작하니라고 하니까 그럼 타유방이라는 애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해본 거예요. 사료를 막 보니까 타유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본명은 기욤 티렐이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뭐 나타났죠. 그리고 이 사람이 실제로 프랑스 왕의 수석 요리장이었는데 더 좋은 게 뭐였냐면 찾아보니까 이 사람의 묘지도 있는 거예요. 묘지가 어디 있냐면 파리 외곽에 생제르맹 앙레라는 데가 있거든요. 생제르맹 앙레가 그 성당 안에 기욤 티렐이라고 하는 사람의 무덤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프랑스 왕의 뭐 수석 뭐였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야 우리가 이런 진짜 훌륭한 발견이 있나. 우리가 그리고 이 당시에 그래서 뭐가 더 이루어지냐면은 프랑스어로 쓰여진 최초의 요리서다. 이런 최초의 요리서인데 우린 심지어 그걸 누가 썼는지 다 알아. 이거는 맞냐면은 대장금이라는 드라마가 막 나왔는데 대장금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있잖아요. 뭐 알고 보니 뭐 수원 매산동에 현재 살고 있어 뭐 김 누구였더라는 게 나와버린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그러면은 역사학자들로서도 참 가슴 뛰는 일이고 문학적 상상력을 정말 어떻게 보면 딱 호혜. 그때 이제 18, 19세기 말에 어떤 그 장서 수집가가 그 비평본을 최고다 이렇게 하고서는 끝을 봤는데 1953년에 스위스의 발레라는 지방에 이제 시옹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소읍이 있어요. 거기에 도서관이 있는데 도서관에 사람들이 장서 정리에 나선 거예요. 그랬는데 두루마리를 하나 이렇게 딱 폈는데 두루마리를 보니까 타유방의 요리서에 나와 있는 레시피하고 모든 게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게 그러니까는 여기에도 이게 있었구나라고 하면서 흥분했는데 다 읽었는데 맨 끝에 연도를 보니까 이게 14세기 초예요. 똑같은 레시피인데 14세기 초예요. 근데 이미 역사학자들은 뭘 해놨냐면은 1380 몇 년에 이 타유방 죽은 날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교회에. 그러니까 1380 몇 년에 죽었다라고 돼 있으니까 대충 뭐 그때 뭐 이걸 환산하면 1320 몇 년쯤 태어나지 않았을까 해서 막 다 해놨어요, 그거를. 그랬는데 이를테면은 그 책이 자기네가 이제까지 써놓은 거에 의하면은 타유방이 뭐 3살 때 쓴 거예요. 그럼 이게 연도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연도가 안 맞으니까 사람들이 굉장한 인지부조화에 빠지기 시작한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면서. 근데 사실은 그거는 인지부조화에 빠질 일이었던, 기존에 이런 레시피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레시피들이 있었고 이 시옹에 있었던 14세기 초에 시옹 수고본을 쓴 사람이 이것을 처음으로 한 거고, 바티칸 수고본이라고 하는 것도 이걸 보고 받아 적었겠죠. 그리고 이 수고본하고 바티칸 수고본, 제가 이 번역의 대본으로 쓴 바티칸 수고본하고 내용이 좀 달라요. 뒤에 가면 또 새로운 내용이 나오고요. 그러니까는 똑같은 타유방의 요리서라고 우리는 통칭하는 이거에서도 여러 개의 텍스트가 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텍스트가 여러 개가 있다는 얘기는 계속해서 누군가는 레시피를 개발하고 있었고, 그 레시피를 개발하게 하면 가급적 목차를 가지고 체계를 가지고 만들까에 대한 창작적 차원에서의 고민이 있었다는 얘기죠. 이게 civet라고 하는, civet도 참 번역하기가 어려운 말인데, 저는 제가 뭐 논문도 쓰고 하고 저는 그럴 때는 항상 저는 되게 음역을 좋아하거든요. 그냥 정말 civet인데, civet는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에서 번역을 할 때는 스튜라고도 번역을 하시더라고요. 이 civet가 스튜인데 그러면은 스튜라고 하면 되지 않나요? 하는데 왜 civet냐면은 저게 어원적으로는 그 라틴어 중에서 cepa, 그래서 양파를 뜻하는 말에서 비롯했다. 이제 다양한 문학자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원학자들이. 그래서 실제로 이 civet 레시피들을 보면은 거의가 다 고기를 양파와 함께 익히는 과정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우리는 14세기라고 하면 사실은 굉장히 과거잖아요. 중세고 1300 몇 년대는 간단히 얘기해서 고려 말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그 시기가 굉장히 옛날 같지만 기본적으로 똑같아 보이는 요리, 그러니까는 국물을 가지고서 만드는 수프가 있는 그런 요리에 대해서도 어떤 식의 조리 방법 또는 어떤 식의 재료를 가지고 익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분화가 일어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이 텍스트를 볼 때 우리가 주의할 수 있는 핵심적인 거죠. 혹시 레시피를 보고 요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레시피를 볼 때 저런 말처럼 열받는 말은 없어요. 어쩌라는 거야. 뭐 검은색과 검은색과 사이에 있어요라고 하면서. 한편으로는 이 텍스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에서 자기가 만들고 있는 이 결과물을 계속 관찰을 하면서 색깔이라던가 질감이 어떻게 바뀌고 있고 이 단계에 왔을 때 완성됐다라고 하는 그 기준점을 계속해서 제공을 하거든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답답한 게 뭐냐, 뭘 얼마 넣으라는 말이 1도 안 나와요. 계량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계량이 나오지 않아요. 계량을 안 하진 않겠는데 그 얘기는 계량은 뭔가 이 요리서를 읽는 사람들에게는 머릿속에 관념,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중요했던 건 뭐였냐면은 색깔이 그 둘 중간 사이에 있는 것이 뭔가 중요한 내용. 두 번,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니까 만드는 법은 송아지와 같다 이거예요. 송아지 자세하게 그런 식으로 여러 개의 레시피가 반복될 때 여기에 대해서 어떤 편집자적인 직관을 가지고 어떤 부분이 줄이고 어떤 부분을 확장시켜 나가면서 하나의 텍스트를 구축해 나가는 방식이 이미 여기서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카메라를 핸드폰에 들고 다니게 되면서부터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무언가를 포착한다라고 하는 관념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음식과 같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던 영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뭐가 제일 소중하냐면 관념화되어 있는 것 말고 그냥 날 것 그대로를 묘사, 그러니까 그 상태 그대로를 묘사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그 집착과 미련이 생기거든요. 근데 샤르댕 같은 사람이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이것 역시도 저한테는 하나의 음식 문화, 진짜 문화를 연구하신 선생님들이 들으시면 참 팔짝 뛰실 얘기지만 저는 이제 그거보다는 훨씬 아직 아르스의 영역에 머물러 있는 걸 공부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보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시장에 가끔 가보시면요, 토끼가 가죽이 벗겨져가지고 살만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되게 트라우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보고 되게 트라우마였는데 기본적으로 이거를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해놨냐면 이게 사냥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사냥된 요리를 먹는다는 거죠. 그런데 중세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최근까지 우리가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단백질 보충의 가장 중요한 그 원천은 사냥이었습니다. 그래서 귀족 문화와 미식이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것은 물론 목축을 해요. 그러니까 목축의 역사를 거슬러 굉장히 옛날까지 올라가지만 목축이 그렇다면 단백질원의 대부분을 차지하기 시작한 시기는 그렇게 오래지 않거든요. 여전히 여전히 수렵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수렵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 뭐가 되냐면은 사냥 자체가 하나의 권력의 과시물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따로 그 불치, GB에만 가지고 요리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사냥물을 가지고 그래서 방금 죽인 거를 먹을 때에는 일반적으로 요리를 하는 사람이 많이 하는 이유가 이취가 굉장히 많이, 왜냐하면은 도축을 했을 때에는 바로 피와 장기 등을 떼내기 때문에 그 안 일종의 그 분해작용이 일어나면서 단백질 등의 분해작용이 일어나면서 나쁜 냄새라고 하는 건데 나쁜 냄새를 만들어낼 그 부분. 그런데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되는 게 항상 이런 음식 얘기할 때 사람들이 왜 그렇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시기는 냉장고가 일반적으로 무엇인가를 보존한다라는 개념을 상상할 수가 없어요. 보존하는 건 먹어야 돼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사냥의 모습을 기록해둔 이 작품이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한, 그리고 저 어떻게 해가지고 그렇다면 저렇게 하나도 다치지 않은 저런 모습이 있을까? 왜냐하면은 사냥을 할 때 사냥은 죽이는 게 아니죠. 죽이려고 그러면 그냥 뭐 엄청 큰 총으로 빵 쏴버리면은 그냥 뭐 산산조각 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총으로 쏘는 것 같은 경우에도 금속성의 재료가 파편화돼가지고 몸에 박히면 그건 음식으로서의 가치를 상실하는 겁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럼 더 이상. 이것도 그냥 보시면 아시겠죠? 집토끼와 산토끼의 이분법은 왜 나왔을까? 그 얘기는 이미 토끼를 집에서 기르고 있었다는 얘기죠.